안녕하세요. 오늘의 믈브 경기 바로 시작합니다. 뉴욕 양키스 채드 그린이 0.1이닝 동안 4실점을 내주며 최악의 피칭을 선보였다. 전반기 막판 필승조 라인을 구축하는 그린, 아롤디스 채프먼, 잭 휘튼, 루이스 세사, 루카스 러치, 조나단 로아이시가까지 모두 번갈아 대량 실점을 내주며 무너지는 모습을 보였다. 불펜 데이를 운영했을 때 역효과가 날 가능성이 높다. 8안타 7득점에 성공했다. 게리 산체스와 팀 로카스트로가 홈런을 터뜨리며 장타력을 과시했고 지안카를로 스탠튼과 지오바니 어셸라가 멀티 히트를 기록하며 좋은 타격감을 선보였다. 이번 경기에서도 안정적인 득점 지원이 가능하다. 보스턴 에드와르도 로드리게스 17경기 6승 5패 ERA 5.52. 로드리게스는 이전 에인절스전에서 5이닝 9피안타 2피홈런 무사사구 5탈3진 4실점을 기록하며 불안한 피칭을 선보였다. 하지만 이전 3경기에서 퀄리티 스타트를 달성했을 정도로 전반기 막판 피칭 페이스를 회복한 모습을 보였다. 이번 경기에서 호투를 기대할 수 있다. 약셀 리오스가 1.2이닝, 가와무라 히로카즈가 0.1이닝, 다윈전 에르난데스, 알란 오타비노, 맷 반스가 1이닝씩 책임지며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다. 필승조 자원들이 건재한 가운데 불안했던 리오스까지 살아난 만큼 이번 경기에서도 불펜진의 호투를 기대하기 충분하다. 11안타 4득점에 그쳤다. 하지만 잰더 보가츠가 홈런을 터뜨리며 장타력을 과시했고 크리스티안 아로요가 3안타, 헌터 렌프로와 크리스티안 바스케스가 멀티 히트를 기록하며 좋은 타격감을 선보였다. 이번 경기에서 안정적인 득점 지원이 가능하다. 코멘트! 양키스는 불펜진이 불안한데 불펜 데이를 운영한다. 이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뜨린 보가츠를 막지 못할 가능성이 높다. 반면 보스턴은 로드리게스가 불안하지만 불펜진이 안정적이다. 이전 경기에서 홈런을 터뜨린 산체스와 로카스트로를 막아내며 보스턴이 승리할 전망이다. 추천 배팅 승패 보스턴 승, 핸디 플러스 1.5 보스턴 승, 언오버 9.5 오버. 분석은 배팅에 도움을 드릴 뿐 결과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음을 알려드립니다.